토공사 Guide Map입니다. 자, 항상 제가 Guide Map 교재 이제 서두에도 좀 적어놨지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나무를 보고 디테일만 보시면 안 된다. 그래서 전체적인 그 나무들이 구성하고 있는 숲이 어떻게 되고, 지금처럼 토공사다 하면 토공사의 주요 개념들이 무엇이고, 자, 이것들 간에 타 지금 챕터랑도 마찬가지 토공사하고 지정공사는 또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것들이 어떤 체계로 어떤 연계가 되는지 이 큰 틀에서 내용들을 이해를 하시는 부분이 중요하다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Guide Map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다 집어넣으셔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어느 하나도 놓치시면 안 된다. 그리고 이제 특히 볼딩으로 좀 굵게 해놓은 부분들은